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 여자 프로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여자 프로는 이제 이름은 장예월이고요. 단수는 초단입니다. 그래서 프로 입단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저와도 바둑을 여러 번 두었거든요. 제가 이 바둑 이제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바둑이 너무 재밌어요. 초반에 진짜 이 우리의 상식과 전혀 형세가 다르고 또 마지막에 김은지 선수가 기가 막히게 이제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는데 이 장면이 너무 예술입니다. 자, 일단 이 형태는 뭐 많이 나오는 이러한 진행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이렇게 어깨 짚어 갔는데요. 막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서 올라가겠다 이것입니다. 이 진행은 아무래도 이제 좀 흑이 편하죠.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이제 반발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흑도 맞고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는 뭐 이걸 뭐 백이 미나요? 맞기만 해도 이거는 일단 자체로 요게 너무 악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막으니까 이제 이렇게 씌웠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일단 초반에 이 흑대마가 예, 위태위태해졌습니다. 과연 이 흑대마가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 지금 일단 흑은 이걸 하나 끊어 갔고요. 요렇게 이제 단수를 쳤습니다. 일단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거죠. 나중에는 뭐 따낼 수도 있으니까 지금 확실하게 교환을 해두고 이제 붙이고 끊었는데요. 요 모양은 지금 흑의 축이 유리하니까 건너붙이고 끊는 게 가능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백의 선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끊느냐 느느냐 이거, 이거예요. 지금 이거를 끊는 거는 뭔가 흑이 늘어, 늘어가지고 일단 씌우게 되면 이 수상전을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정확히 수읽기를 할 수가 있어야죠. 반면에 이제 요거 두는 거는 계속해서 백의 흑도를 이제 공격할 수 있다 이거긴 한데, 여기 붙이면 일단 포위는 안 당합니다. 안 됩니다. 요거를 이제 두면은 밀어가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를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오면 백이 적당히 타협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김은지 선수는 여기를 끊었거든요. 실기가 된다 이거예요. 근데 너무 잘 돼서 문제야, 이 선수는. 보니까. 느니까 한 칸 뛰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흑도 요렇게 두었는데 흑이 이 둔 수는 뭐냐면 그냥 씌워야 되는 이러한 수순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흑도를 어쨌든 버려야 되는데 사석작전을 해야 됩니다. 지금 입구자 둔 거는 이 중국 여자 프로기사 같은 경우는 정확히 이 수읽기가 안 돼요. 수읽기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 지금 이거 뒀을 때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나가고 흑이 넘어가면은 이 진행이 어쨌든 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두 점 뭐 잡혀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자, 그런데 여기서 한술 더 떠서 이것까지 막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수를 계산하는데 한 수 부족이거든요, 흑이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두는데 이거 뒀을 때는 진짜, 예, 만약 붙이고 나갔으면은 여기서 바둑이 그냥 순식간에 그냥 흑이 확 밀릴 수 있는 이러한 국면이었습니다. 왜냐면 흑이 지금 여기는 거의 뭐 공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요 한 점 먹은 건데 여기를 제압당했잖아요. 그럼 이 좌변이 진짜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거를 그냥 붙이거나 또는 뭐 입구자 정도로만 뒀어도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굉장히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이제 젖혀서 잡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중국 선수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일단 초반에 이걸 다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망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별로 안 좋다. 망했다고까지는 아니어도 안 좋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거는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수가 늘은 것도 아니고 뭐 이득도 없고 딱 그렇게 하고 이제 최대한 지킨 건데 김은지 선수가 이제 여기 두고 이렇게 오게 되니까 갑자기 바둑이 거의 흑이 필승의 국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에 이거를 다 죽이고 나서도 바둑이 만만치가 않을 수 있구나. 그래서 지금 이제 김은지 선수가 둔수로는 그 카타고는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요. 아니, 솔직히 이거는 이제 상상이 가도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제 사람이 오선으로 두는 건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진행이라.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되게 급박해졌습니다. 자, 이거 두니까 아주 노골적으로 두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거의 뭐 이건 그냥 쭉쭉 밀어서 다 여기는 다 내 땅이다 할 이런 기세죠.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삼삼 침입을 했고요. 막상 삼삼 침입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거 두면 이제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집이 너무 커지고요. 또 날일자 두어도 뭐 요렇게 와가 당하게 되면은 이게 뭐 살아도 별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제 백이 특공대를 보내야 되는데 또 선수 뽑기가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뛰어가지고 손해를 봤는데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이제 흑이 때리는 게 좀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막상 이제 이 들어가니까 여기 있는 게 어쨌든 백한테 이제 활용당하는 게 남아가지고 요 디딤돌이 하나 나-, 생긴 거죠. 어쨌거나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게 마지막 진짜 승부수예요. 바둑이 그만큼 안 좋습니다, 지금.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 이거 아주 기분 좋게 선수 활용 해두고요. 이제 공격을 갑니다. 근데 이게 바둑이 이런 게 있어요. 분명히 지금 이제 바둑이 흑이 엄청 좋은데 초반에 돌이 왕창 잡혔잖아요. 예기치 않게. 그러니까 이 중국 여자 선수는 바둑이 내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계속돼서 이제 끝까지 이게 되는데 김은지 선수 어쨌든 가뿐하게 뭐 나갑니다. 바둑 흐름 보면은 요 흑돌 잡고 중앙 뭐 흑집 다 깨고 있으니까 벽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붙이니까 늘었고요. 또 이쪽을 막았습니다. 이거 뭐 계속 흑이 이런 식으로 밀어가는 건 이제 백이 늘어가지고 별 볼 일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막고 흑이 막으니까 이제 백도 꼬부렸고요. 늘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몰아붙여 가는데 또 흑이 젖히니까 백이 이렇게 젖히고요. 이쪽으로 끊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뭐가 됐냐면은 사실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만 뒀어도 깨지, 내 집이 깨졌지만 백집을 깼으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이러한 흐름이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 백을 계속해서 공격하겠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늘었는데 이것도 버팁니다. 사실 지금 뭐 흑이 여기 단수 치고요. 이거 뭐 백이 이제 붙여올 때 이으면 이제 젖혀서 위태위태해지니까 요거 젖혀가지고 단수 치고 한 다음에 그냥 이거 이런 식으로 두어서 요 상변을 지켰으면은 이게 백이, 흑이 되게 편하게 갈 수 있어요. 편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골치 아프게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리스크가 적고. 근데 이거 한 칸 뛰니까 늘고요. 또 여기를 젖힙니다. 그 맞고 입구자로 갔는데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는 바둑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런 수를 두거든요. 뭔가 흑돌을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 중국 선수는 그러면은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은 요 흑돌을 어떻게 하면은 쉽게 살릴 수 있느냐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됐어요. 계속해서 이제 이 선수는 백집 최대한 깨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았고요. 실전은 한 칸을 뛰니까 들여다보고 이제 이렇게 헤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두었는데 사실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너무 지금 뛰고 싶거든요. 근데 흑한테 여기를 맞으면은 이 돌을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요. 뭐 이거 두고 뭐 이렇게만 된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 거의 이거는 살았죠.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잡으러 간 건데, 자, 달리, 달리고요. 여기를 밉니다. 그래서 이제 뭐, 뭔가 좀 이상해지는데 사실 흑이 여기를 먼저 밀어두었으면은 좀 더 낫죠. 왜냐면은 이 옆 귀는 뭐 흑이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또 여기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두니까 압박을 하고요. 밀어가지고 다 부시려고 하는데, 자, 김은지 선수가 이제 여기를 젖힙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이렇게까지 한 게 너무 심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아까라고 했으면은, 자, 이걸 안 해두고 지금 흑이 밀었으면 백이 어떻게 두겠습니까? 젖히죠. 이때 그냥 젖혀버립니다. 그럼 이제 백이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잖아요. 이때 그냥 뭐 흑이 이런 거 한 칸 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이거를 지금 두면 끊어버리거든요. 왜? 백돌이 여기 있으니까. 단수 치면 늘고 뭐 흑돌이 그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붙이고 백이 이렇게 이어서 이제 연결을 했는데, 흑이 연결을 했는데요. 백이 붙이니까 요 흑대마가 이제 사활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흑이 되게 사는 거를 이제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는데, 뭐 살면은 바둑이 좋아요, 흑이. 그거는 뭐 이런 거 이제 찝고 이런 거 두고 이런 식으로 두서 두어서 이제 두 집 내고 딱 살아야죠. 뭐 백이 이런 거 오면은 이쪽에서 뭐 이거 두고 이렇게 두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손을 빼니까 오히려 보따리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바둑도 나쁜데 이거 너무 thank you거든요. 김은지 선수는. 여기까지 가니까 뭔가 지금 굉장히 심상치 않아졌어요. 젖히고 늘었고요. 그러니까 또 흑이 이제 젖힙니다. 그러니까 끊고 이렇게 치중을 하는데 지금 집이 안 나는 거죠. 예, 흑이. 그래서 들여다보고 이제 요렇게 늘었는데 이거를 단수 치면은 흑이 귀에서 살 수는 있지만 다 잡힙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바둑에 그냥, 예, 이 흑대마가 다 가게 돼, 잡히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패로 버티는데, 자, 빠지니까 여기까지 갑니다. 지금도 이거를 두는 게 아니라 어쨌거나 흑이 이거를 두고요. 뭐 여기 같은 데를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살자고 해야 되는데 흑은 그래야 좀 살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두고 이제 단수 치면은 뭐 만약 이런 식으로 두면은 완전 thank you죠. 물론 이제 백이 이렇게 쉬-, 살려주지는 않겠지만, 그런데 이거 젖혔다 젖히고 이거 빠져가지고 이 백돌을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무지 안 좋다고 본 거예요. 이 흑은, 이 선수가 입구자를 두고 이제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또 틀어막아 버리는데요. 여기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패를 따내면 흑이 따내가지고 뭐 중앙에서 한 집 내니까 진짜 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틀어막으니까 흑이 이 백 두 점을 잡는다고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흑대마가 어처구니 없이 다 몰살이 돼버립니다. 지금 뭐, 예, 요렇게 찝으니까요. 이 백과 흑은 수상전이 될 수가 없죠. 흑이 뭐 있는 거는 여기 빠지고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백에 두 집 내고 사니까. 그래가지고 진짜 김은지 선수가 말도 안 되는 대마를 잡아버리게 되는데, 야, 이게 초반에 대마 하나 잡고 두 개 잡는 아주 신기한 바둑이었습니다. 근데 이 중국 선수가, 여자 프로 중국 선수가 그냥 단수 치고 요거 그냥 뒀으면은 흑이 굉장히 유리한 바둑인데, 끝까지 뭐 이게 흑이 죽을 돌은 아니니까 끝까지 흑 대마를 신경을 안 쓴 건지, 진짜 바둑이 굉장히 불리하다고 보고 이렇게 두는 건지. 근데 일단 바둑이 좋다고 보면 이렇게 크게 좀 무리하게 두진 않으니까. 예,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이 김은지 선수의 진짜 말도 안 되는 대마사냥을 한 이런 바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야, 이런 바둑 정말 요쪽 변화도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이제 흑을 잡았으니까 저도 이제 백이 나쁘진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흑 모양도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거의 이때는 뭐 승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럼 또 이렇게 재미난 김은지 선수의 바둑을 계속해서 봐주시고요. 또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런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